베스트 블루투스 스피커 추천. 가성비 최고의 블루투스 스피커 비교 리뷰. 이 제품은 PLEIGO LED 패브릭 블루투스 스피커 비에스 십오입니다. 이 스피커는 디자인부터 음질까지 모두 만족스러워요. 패브릭 소재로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면서도 다양한 공간에 잘 어울린답니다. 음질은 정말 놀라운데요. 중저음과 고음의 밸런스가 잘 잡혀 있어 어떤 장르의 음악도 무난하게 소화해줘요. 특히 십육 시간 연속 재생이 가능하니 하루 종일 음악을 즐길 수 있겠죠? 블루투스 연결도 빠르고 안정적이라 집안 여기저기 돌아다녀도 끊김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엘이디 조명 기능도 있어 분위기를 한층 더해주고 유에스비와 메모리 카드 재생이 가능해 다양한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이 큰 장점이에요. 다만 음량 조절 버튼이 약간 아쉬운 점으로 지적되긴 했지만 전체적인 성능에 비하면 사소한 부분이랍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난 이 스피커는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좋고 집에서나 야외에서도 활용도가 높아요. 가성비 좋은 블루투스 스피커를 찾고 있다면 정말 추천드려요. 앤커 사운드코어 쓰리 블루투스 스피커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이에요. 디자인이 깔끔하고 세련돼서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립니다. 특히 소리는 빵빵하면서도 선명해 캠핑이나 야외에서 듣기 딱 좋죠. 사용법도 간편해 전원만 켜면 바로 연결되니 너무 편리합니다. 가동시간도 인상적이에요. 하루 종일 틀어놔도 배터리가 넉넉하니 걱정 없답니다. 앱과의 연동으로 이퀄라이저 조정까지 가능해 음질을 개인 취향에 맞게 조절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이에요. 전체적으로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고 블루투스 연결이 안정적이라 사용자들의 만족도가 높아요. 앵커의 신뢰성이 뒷받침된 만큼 가성비 좋은 블루투스 스피커를 찾고 계신다면 사운드코어 쓰리는 정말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JBL 플립 식스 블루투스 스피커, 정말 완벽한 선택이에요. 디자인은 세련되고 컴팩트해서 휴대하기 너무 편해요. 오백오십 그램의 가벼운 무게 덕분에 자전거 타고 다니거나 캠핑 갈 때도 부담 없답니다. 무엇보다 삼십 와트의 강력한 사운드가 인상적이에요. 저음이 뚜렷하고 이디엠이나 힙합을 들을 때 정말 짱짱하죠. 방수 기능까지 있어서 물놀이 할 때도 걱정 없어요. 배터리 성능도 뛰어나서 최대 십이 시간 연속 재생 가능하니 하루 종일 음악을 즐길 수 있어요. 블루투스 연결도 안정적이라 음악 끊김없이 즐길 수 있답니다. 고음은 조금 아쉬울 수도 있지만 전반적으로 이 가격대에서 이 정도 성능이면 매우 만족스러워요. JBL 플립 식스 진짜 추천합니다.